지금 저 끝이 멀리 보이는 거가 베라크루즈 그 항구네.
항구.
무역, 무역의 항구기도 하고, 이런 유람선들 들어오고, 그다음에 저 남미에서, 그다음에 북미에서, 중미에서 많은 배들이 들어오는 그런 유명한 항구입니다.
음, 음,
여기가 beach네.
음.
무슨 beach라고?
말레콘?
말레콘 beach야?
베르, 어, 베라크루즈.
어, 어. beach도 그 시설을 아주 잘 해놨네. 깨끗하게. 지금 봐봐요. 그지?
어,
그지 뭐, 비, 배구도 하고, 뭐, 그 이게 더운데도, 음.
놀기 좋게 해놨어요. 그래서 주로 beach가 이런 부두, 해안도, 해안 산책로 이런 거를 말레콘이라고 주로 많이 쓰고, 이쪽 멕시코 쪽, 그다음에 광장은 소칼로 항상 소칼로 광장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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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여기 지금 보니까 이게 저, 뉴포트 레돈도 beach 못지 않으네. 어우, 잘 해놨네, 아주.
음, 어우, 비치볼하네요.
어, 글쎄 말이야. 여기가 잘 해놨네. 그, 뭐, 좀 배가 고프다 그러면 좀 물속에 들어가서 고기 한 마리 잡아다 구워 먹고.
음.
배도 떠 있네, 저거. 그냥. 베라크루즈. 야, 드디어 베라크루즈에 왔습니다. 아, 여보. 베라크루즈답게 한번 포즈를 취해봐. <laughs> 아, 색깔이 예쁜데? 어, 색깔이 아주 예뻐. 어. 이게 굉장한 그, 아, 관광 도시이면서도, 어, 많은 그, 그 여객선, 화물선들이 들어오는 무역 항구이기도 하네요. 여기서 이게 동전을 저 물속에다가 던지면은 얘네들이 지금 수영하는 사람들이 들어가서 그걸 찾아오는 거랍니다. 던졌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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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금방 찾네요. 어, you, 오, oh my God. Oh my goodness. 어, no, I don't.
Se siente como se mueve.
이 항구에서 오늘 조금 전에 어, 큰 행사를 여기서 했습니다. 어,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항구 베라크루즈 항이 어, 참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어, 좋은 일도 많았고 또 나쁜 일도 많았던 그런 항구인데, 여기가 바로 그 어, 베라크루즈가 형성되기 시작한 초기의 그런 지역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미국하고의 전쟁, 또 어, 그 가끔 어, 그 전에 그 마야인들끼리의 그 전쟁, 어, 막 그래서 이 보니까 이거 뭐 전쟁을 상징하는 이런 동상물들이 있고, 그 앞쪽에는 그, 어, 이런 연방 정부 건물, 성당 같은 거죠. 저쪽에는 큰 성당도 있고 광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더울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바닷바람이 항상 시원하게 부니까. S, 비티에스. 네. <laughs> 어, B,
He loves, he loves B T S.
비티에스? No.
He love, he love.
<laughs> 어, 비티에스 very popular in the world. Crazy. Yeah. You like it? <laughs> Okay. Nice to meet you. Muchas gracias, my friend. Okay. Okay. Uh, uh, adios. Adios. Adios means uh, Korea. I teach you one word Korea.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say, yeah, say, sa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kay. Adios.
감사합니다.
Okay, one more time. Adios.
감사합니다.
All right, good. <laughs> Hi, I'm you know, uh, I'm coming from Korea, a YouTuber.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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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vel to everywhere in the world, world. Yeah, Veracruz. Oh, very very good, very good. Yeah, yeah.
Thank you.
Because uh, you guys uh, today something you know anniversary big uh, celebration, right? Big party. Yeah. Uh, sixty, sixty. Oh, yeah, sixty. Oh, okay. Congratulations. Very, very much. Okay, okay. Adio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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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What's happening? <laughs> Good. I like Veracruz. <laughs> 이게 저 여행을 오게 되면은요, 아, 이 이제 오픈카를 타고 아, 이 베라크루스를 한 바퀴 도는 아, 그런 visitor center, historical San John 이게 뭐 벨라루스라고 하는 그런 거 같으네요. 이렇게 재미나게 어, 이런 여행을 하는 그런 차입니다. 저 앞에도 있고 어, 베라크루즈에 오시면 어, 이런 어, 차를 타고 한 바퀴 도는 것도 아, 어, 뭐 좋은 여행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베라크루즈가 어, 이 멕시코에서는 아주 가장 그, 그 경제라든가 이런 거가 어, 역사적인 도시네.
무역항으로서의
그러니까 베라크루즈에서 멕시코 시티까지 철도가 어, 연결, 어, 첫 번째 연결된 철도가 시작된 곳이네.
첫 번째로 생긴. 음, 음.
항구에서부터 어, 시티까지.
네.
아, 음, 어,
그리고 멕시코 철도 산업은 거의 옛날에는 공영화가 돼서 이 여객 철도도 있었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민영화를 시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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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철도 산업이 부실부실해가지고. 그래서 요, 요번에 민영화 시키면서 세 개의 철도 회사가 있는데 여객 철도는 다 없애버리고 화물 열차만 운영하고 있어요, 현재.
어, 어, 아,
그리고 이제 멕, 어, 멕시코 시티 안에는 지하철 메트로가 운영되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민영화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중 그 중간에 여객 철도도 만들려고 여러 번 노력을 했지만은 현재는 여객 철도는 없습니다.
어, 어. 음. 글쎄, 어쩐지 내가 지금 그 중남미 팔 개국을 여행하고 이제 멕시코까지 다시 들어왔는데 내려가면서 올라오면서 보니까 진짜 철로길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근데 간혹 보이긴 보였었는데 어, 기차가 지나가는 걸 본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야, 근데 화물차들은 엄청 많았어요. 화물차는 뭐 진짜 몇 터지게 많았었는데 그래서 어, 참 이상했는데 당신이 지금 얘기한 대로 어, 멕시코에는 그 기차길이 있고 기차가 철도가 나여져 이- 이- 남북으로 있지만은 어 그러니까 여객 사람을 실어 나르는 기차는 아직은 없다.
네, 왜 그런가 추론을 해보면 이 버스 회사들의 권력, 알력, 그다음 철도 산업의 알력 다 민영화됐기 때문에 그게 공영화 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지만은 여객철도는 못 만들고 그냥 버스 교통산업이 발달되어 있고 그다음에 한 번은 과달라하라에서 멕시코 시티까지 철도를 놓으려고 했는데 못 놓게 된 거야.
앞으로는 모르겠지만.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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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다 그림을 그렸는데 한 시간이면 과달라하라 여행을 할 수 있는데 버스를 타고 가면 일곱, 여덟 시간 걸리니까 <laughs>
어. 어. 음. 버스. 그 여기는 버스 회사한테 밀렸구나.
밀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어, 어.
근데 앞으로는 아마 철도 산업이 여객 철도도 아마 생길 것 같은 그런 여진이 들어요.
아, 그래, 이제 궁금했어요. 왜 미국 갔는데 캐나다 여행하다 보면 기차가 지나가는 것도 많이 보이고, 기찻길도 많이 보였는데, 이 중남미는 이 대륙, 이 더군다나 한국의 이십 배나 되는 큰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나라에서 이게 저 기찻길이 왜 이렇게 뜸을 없을까 했는데, 아, 그런, 어, 참, 어, 그게 뭐 아픔인지 뭔지 모르지만, 어, 어, 어,
그림으로 아픔인 것 같아요. 민영화보다는 공영화로 대중이 이용할 수 있는 거는 공영화 시켜서 이렇게 운영돼야 되는데 여기는 오래전에 다시 민영화로 해, 해놔가지고 그걸 바꾸려면 또 진통을 겪어야 될 것 같아요.
글쎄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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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다고 지금 중남미 멕시코 와보니까 버스 회사가 뭐 잘 돌아가는 것 같지도 않은데 엄청 그냥 버스도 <laughs> 지저분하고 더럽고 그냥 뭐 최신 그 다른 거에 비해서는 이 버스 회사들도 굉장히 낙후돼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하여튼 그렇군요. 아, 그래서 참 안타깝게도 기차를 못 타보고 기차 여행은 여기가
여행은 한번
잠깐, 그래서 어디로 가?
멕시코는 안 되는군요.
저 위로 가, 밑으로 가?
네, 알겠습니다.
이제 우유로 가.
네, 수고하셨어요.
직진. 네. 우유로, 우유로?
저, 저, 저 좌측으로 우측으로.
그걸 모르겠네.
그럼 똑바로 가라 그냥. 이 팜 트리는 어디나 어디 가도 멋있어, 그죠, 여보?
코코넛.
네?
특히나 코코넛 하고
네. 어, 코코넛 팜 트리 이런 거는 참 이게 데코레이션 하는 데는 최고야.
그런 것 같아.
어, 아주 시원하고 또, 어, 또 날씬하고, 어?
이 그늘도 잘 만들어주는 것 같아, 이게.
푸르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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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야, 여기 해변이 아주 멋있네.
시원하고 느낌 좋고. 어휴, 길어요.
음, 어우,
이쪽도 이런 식으로 해놓으니까 얼마나 좋아.
어, 어. 여인들도 그냥 여인들의 그림을 잘 그려놨네. 이거 다 여기 오, 오른쪽에는 다 맛집들 텐데 이게 다 이게.
응.
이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응?
맛집이에요, 맛집.
이 베라크루즈만 따로 여행을 와도 되겠다. 여기 와가지고만 한 달씩 그냥 뭐 이거 저거 저거 봐.
응.
저런 데 얼마나 좋아.
응.
어, 어.
좌회전입니다.
좌회전하라네.
여기서 해?
그냥 쭉 가.
여기 뮤지엄 가는 거 그 당신이 그, 그, 그거 아니야? 무슨 뭐 아침에 얘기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냥 쭉 가. 주소 만나요.
나도 그 쭉 가면 그 근데 가- 들어가 들어 저기까지 갔다가 도로 나오는 것 같은데 길이.
아니, 있어.
어.
연결됐어요.